소비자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어요?
저희는 사실 늦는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은 잘 없는데요. 일단 비밀번호 좀 잘 써주시고요. <laughs> 알아서 오시라는 분들 가끔 있는데 저희가 어떻게 알아서 가요. 그리고 빌라들이요. 너무 붙여서 주차하면 사실 박스를 들고 갈 공간이 안 남아요.
진짜 사람도 들어가기 힘든 곳은 그거 어떻게 들고 들어가요?
이렇게 들고 들어가요. <laughs>
어깨는 남자가 넓으니까 이제 올릴 수 있지만 어깨는 사실 올리기가 이렇게 올리기가 조금 그렇죠.
여자
저 20kg 쌀까지는 올리는데. <laughs> 20kg 쌀을 이렇게 올리고 손을 안 대고 음료를 이렇게 쥐고 가요.
아, 20kg까지는 손 안 대고 어깨만으로도 들 수 있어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수도권 쿠팡 캠프에서 근무 중인 원웨이브 야간 여성 쿠팡맨입니다.
원웨이브가 뭐예요?
원웨이브는 야간이고요. 투웨이브는 주간이에요.
야간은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 게 야간이에요?
근무 시간은 9시 반부터 7시 반까지라고 돼 있는데요. 새벽 배송권이 무조건 7시까지 배송이 돼야 되기 때문에 거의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 마무리를 하고 캠프에 들어와서 대체로 7시 전후로 퇴근을 하고 있어요.
그럼 실례지만 나이 여쭤봐도 되나요?
30대 초반입니다.
어떤 계기로 쿠팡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원래 다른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대학을 조금 늦게나마 가보려고 했다가 조금 문제가 생겨서 쿠팡 플렉스라고 자차 배송하는 게 있거든요. 시작을 했다가 야간, 새벽, 주간, 반품 이것저것 다 하다 보니까 <laughs> 어느새 배송이 일상이 돼서 생각을 해보니까 회사 생활은 지금밖에 못하지만 이런 프리랜서 직업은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는 회사 생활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flexer들을 배정해주고 출입처 관리를 해주는 flex assistant로 입사를 했었어요. 점점 하면 할수록 배송이 너무 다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도 회사 생활은 해야겠다 싶어서 쿠팡 친구로 재입사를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플렉스는 직접 배송을 하는 건데 일반 쿠팡맨보다는 좀 적은 물량을 하는 거죠?
네. 네, 처음에는 저도 소심해서 20개 주면 20개 주고 30개 주면 30개 주고 그렇게 해서 그냥 배송을 했었는데 어느 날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 날에 그쪽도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죄송한데 한 80개 정도 시간 좀 길게 해서 배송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그러면 일단 해볼게요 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잘 하는 거죠. 그때서부터는 그냥 주는 대로 다 했죠.
그때 차가 뭐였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그때는 SM3였어요.
한 몇 개 정도가 들어가요, 차에?
차에 들어가는 개수는요, 그날의 운과 개개인의 실력이 많이 좌우가 되기 때문에.
아, 넣는 실력이요?
네.
뒷좌석, 조수석, 트렁크 막 다 넣는 거예요?
네. 근데 처음에는 그게 한 30개 넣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결국엔 그 SM3에 140개까지도 <laughs> 넣어봤어요.
들어가요?
상자가 오고 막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들어가는 게 맞죠. 근데 일단 쿠팡은 하얀색 비닐에 담긴 것도 있잖아요.
아,
잘 끼워 넣으면은 140개까지는 들어가죠.
flex는 기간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10개월 정도.
그 flex 하실 때는 많이 벌 때는 얼마까지 벌어보셨어요?
한 달에 기름값, 유지비, 보험료 다 빼고 700만 원 벌었어요.
flex로요?
네.
아,
SM3로요.
flex로 그렇게 하시다가 flex assistant로 가시면은 관리직이면서 정해진 월급을 받는 거죠.
네.
줄었죠.
많이 줄었죠? 세금 다 떼면 한 250선 정도?
그렇게 옮기셨던 이유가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회사 생활을 좀 더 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었죠.
어시스턴트는 얼마나 하셨어요?
아, 그건 3개월밖에 못했어요. 3개월 후에는 정말 배송이 너무 하고 싶어서 관리자분한테 쿠팡 친구로 다시 입사를 하고 싶으니까 저 퇴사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다시 재입사를 했죠.
배송으로는 flexer 이후로 쿠팡 친구로 다시 들어가신 거고, 주간조든 야간조든 선택을 해서 들어가야 돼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라고 광고가 이렇게 와요. 거기에 입사 지원 링크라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건 아니고요. 저는 쿠팡 쪽에서 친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 추천 링크가 있어서 입사 지원 링크가 따로 있어요.
아, 쿠팡 친구는 자기의 실친 누군가를 추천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그럼 뭐 좀 대우가 달라져요?
그 친구한테 돈이 좀 가요.
이게 약간 다단계 느낌.
<laughs> 아니에요. 아, 근데 이렇게 힘든 일을 굳이 하라고 추천을 사실 정말 절친 아니면 안 해요. 저희끼리는. 거기서 먼저 얘기를 해요. 뭐 입사 원하는 지역이 어디냐, 어디가 TO가 좀 괜찮은데 여기로 가시겠냐 그러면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은 예 거기로 갈게요 하지만 보통 그런 데는 아주 힘들어서 사람이 매우 모자란 곳이거든요. <laughs> 저는 일단 웬만한 수도권 캠프를 다 flex로 해봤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로 가겠다. 그래서 교육 첫날에 가면 아 누구님 여기 캠프로 가시겠다고 하셨잖아요. 뭐 주간으로 가실 거예요, 야간으로 가실 거예요 얘기를 처음에 하거든요. 첫날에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2일차 아니면 3일차에 건강검진을 해요. 그 야간은 또 특수검진 있거든요. 적합이 나오면 이제 야간 가능하고 아 야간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는 수 없이 주간을 가거나 입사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야간 하시는 분만 받는 그 검사는 뭐예요?
문진표가 좀 추가되고요. 고혈압이 심하거나 뭐 혈당이 심하면은 못 간다고는 알고 있는데
아, 기본적으로 일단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은 야간 이런 거 조금 배제시키고, 야간을 선택하신 또 다른 이유가 있으세요?
네. 네네네. 일단 사람이 너무 부대끼는 게 싫고요. 주간 애들은 배송 시간도 길고 배송 구역이 좀 좁아요. 가구 수는 비슷하거나 주간이 조금 더 많을 수 있지만 야간은 그것보다는 면적이 넓고 대신에 가구 수가 좀 띄엄띄엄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거의 속도전이거든요. 지금 대체로 야간에 있는 사람들은 야간이 훨씬 더 힘들지 맨날 뛰어야 되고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러는데도 막상 주간 가라 그러면 아, 난 낮에 운전하는 게 그렇게 싫다. <laughs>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다 이래요. 밤이 더 한적하고 너무 조용해요. 온 세상이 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이거는 주간 쿠팡맨들이 너무너무 부러워할 내용이지만 엘리베이터는 제 겁니다.
아, 맞네.
<laughs>
누가 또,
다른 사람 다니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누가 타지 않고요. 예를 들어 30층까지 있는 아파트인데 제가 배송할 집이 3층, 5층, 15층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20층을 가요. 아, 이 사람은 20층까지 갈 때 나 배송 때문에 3층 더 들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눈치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20층을 누르면 가만히 있다 그분이 내리시면 15, 5, 3, 내려가면서 배송을 하죠.
야간에 일을 할 때 위험한 일이 있을 일이 뭐가 있어요?
첫 번째는 차 사고인데 야간에는 차가 좀 빨리 다니는 편이잖아요. 사람들이 음주운전도 했고 신호위반도 했고. 두 번째는 어두우니까 헛디딤, 미끄러짐, 넘어짐. 저 지금 짧은 치마 입고 왔는데 보시면 이거 며칠 전에 바위 하나를 못 봐가지고 아예 그냥 그 위로 한 바퀴 굴렀거든요. 그런 사고들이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아무래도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갑자기 쿠팡카가 골목에서 가고 있으면 이렇게 막아 세워요.
술 드신 분들인가요?
네, 많이 드셨죠. 너희 새끼들 시끄러워 죽겠다 밤마다. 많이 드신 것 같은데 가셔라 그러면 아 됐다면서 막 갑자기 밀치고 때리고 보통은 맞아주고요. 경찰을 불러요. 그 이외에는 화장실 문제.
맞다. 일하시면서 화장실은 어떻게 해결하세요?
일단 남자분들은 <laughs> 저희 친구가 얘기를 하기를 바지만 내리면 <laughs> 세상이 나의 화장실이라고. <laughs> 공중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은 열려있는데 여자 화장실은 닫혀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
여자 미성년자들이 화장실에서 3, 3, 5 모여서 흡연을 하거나 아무래도 화장실에서 흉한 사건들이 벌어지다 보니 몰카 설치 이런 것도 개중에 여자분들 좀 더럽게 쓰시는 분들이 있다고 인식이 좀 있어서
네, 음, 음,
그럼 어떻게 해결하세요?
웬만하면 참으려고 하죠. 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우연히 빌라를 갔는데 뭐 여기가 예를 들어 1층에 치킨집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1층에 공중 화장실이 있을 때가 가끔 있거든요.
음,
개인 카톡에다 적어놔요. 어디 라우트는 뭐 화장실이 오픈돼 있음.
음,
아, 이 약간 전문용어로 어디 뚫었다 이런 표현.
네. 그런 거 주간조분들은 잘 모르실 만한 부분인데 웬만한 빌라들은 낮에는 비밀번호 아예 풀고 아예 열어놔요. 근데 밤에는 잠가놔요. 그래서 저희 일일이 이만큼 물건을 들고 이렇게 벽에다 기대서 <laughs> 꾹꾹꾹꾹 누르죠.
아,
근데 이게 맞으면 그래도 다행이거든요.
네,
아, 틀리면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비밀번호를 결국 못 알아내면 그거 어떻게 해요?
저희 권역 중에 비밀번호를 6집이면 6집이 다 안 쓰는 아파트가 하나 있거든요.
네,
그럼 거기 경비 아저씨는 절대 문을 안 열어주세요. 이 우긴이 차단기만 열어주세요. 공동현관에 전부 다 배송하고 전화가 와요. 왜 공동현관에 배송했냐. 경비 호출 하라 그러잖아요. 그럼 저희 사유 다 적어놓거든요.
네,
그럼 사실 고객센터에서도 클레임을 저희한테 전가를 하면 안 돼요. 그냥 프로세스대로 진행을 했고 문제가 없으니까 강성 민원인지 어쩐 건지 일단 재출고 시켜주고 저희 뭐 가져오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쿠팡맨들을 자주 봤는데 여성분은 거의 못 봤거든요.
지금 없어요.
원래 많이 없죠.
없어요.
이거 거의 모자이크하는 게 의미가 없.
무슨 거 아니에요, 진짜.
네, 그쵸.
여성으로서 쿠팡 친구로 일을 하시는 게
네.
네.
힘든 점.
저 자체가 키도 여자 중에서도 작고 일단 탑은 이만큼 높은데 저는 그 공간을 다 쓸 수 없는 게 좀 힘들고요. 물건이 좀 많으면 어쩔 수 없이 위에 얹어야 되는데 그 위에 얹는 거를 이제 가지고 오려면 탑 위에 올라가야 되죠.
음, 음.
남들보다 좀 더 움직여야 되고요. 아무래도 무거운 물건 들기가 좀 힘들죠.
여성 쿠친이라고 해서,
네.
물이나 쌀이나 이런 걸 배정 안 하지는 않죠.
아예 몰라요, 관리자들은. 사실 물건 개수도 안 보고요. <laughs> 딱 가구수만 봐서 어떨 때는 36가구인데 100개가 나올 때가 있고요, 물건이. 어떨 때는 46가구인데 70개 나올 때도 있어서 저 30kg짜리 매트리스도 들어갔어요.
음,
5층 옥탑방이었는데 엘리베이터 없고요. 사람들은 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줄 아시는 것 같은데 일단 엘리베이터 없는 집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없는 집도 있죠. 네.
그러면 이제 피지컬적인 거는 제외하고 여자라서 특별히 힘든 게 또 있어요, 그러면은?
그 마법의 날에 좀 힘들고요.
아,
제일 힘든 건 <laughs> 마법의 날 플러스 폭우 내리는 날. 저는 우비를 안 입어요.
네,
왜냐면 우비가 너무 길어요. 탑차 올라갈 때마다 너무 밟혀요.
네,
그리고 사실 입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네.
이렇게 물건을 들다 보면 분명히 소매로 다 들어오고 뛰고 걷고 계속 올라가다 보면 다 흘러내려서 무조건 젖게 되는데 이 그날에는 물도 젖으면 분명히 뭔가 배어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쿠팡의 수익 구조가 건마다 이게 금액이 책정이 되는 거예요?
flex는 개당이고요. 주간, 야간, 새벽 배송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은 비닐, 박스류, 신선 상품에 따라서 금액이 다르고요. 가끔은 비닐이랑 박스가 단가가 같을 때도 있고 아니면 뭐 주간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통틀어 싸그리 얼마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어서 또 이게 또 그때그때 달라서 정책이 매번 좀 바뀌어요.
그럼 야간에 하게 되면은 주간이랑 비교했을 때 건당 단가가 조금 평균 내보면 달라지나요? 아니면 거의 비슷한가요?
flex만 개당 단가고요. 쿠팡맨들은 가구당 단가라서 저희는 기본급을 받고요. 인센티브는 회사에서 정해준 가구수 이상을 배송했을 때만 가구당 몇백 원씩 붙어요.
예를 들어서 한 집에 5개가 가면은 그것도 하나네요.
네.
한 집에 하나가 가도 하나고.
네.
그냥 얼핏 듣기로는 flex가 좀 더 돈 벌기에는 유리한 거 아닌가요?
flex가 좀 유리하긴 한데 flex의 단점은 가끔 물량이 너무 적거나 쿠팡맨들이 출근율이 너무 높으면 가끔 취소가 돼요. 누구누구님 아쉽게도 이번 신청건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기회에 뭐 다시 신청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좀 불안정하죠. 단가도 그때그때 달라요. 쿠팡맨들이 너무 많고 flex 신청하는 사람도 너무 많으면 똑같은 물건을 배송하더라도 비수기 때는 개당 500원을 준다든지 아니면 천둥 번개가 치거나 눈보라가 몰아치면 개당 단가를 2,000원씩 준다든지 좀 안정적이진 못하죠.
쿠팡 친구는 그러면은 이 소득의 높낮이가 거의 일정하게 나오나요?
회사에서 가끔 프로모션을 걸 때도 있어요. 뭐 일주일 동안 만근을 하면 10만 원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명절 전인데 물량이 너무 터져서 물량을 과다하게 준다든지 그러면은 그 다음 달에 월급 찍히는 걸 보면 인센티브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네 이럴 때가 있죠. 근데 대개 야간 쿠팡맨들은 만근 자체가 좀 힘들어요. 몸이 너무 아프거나 힘들거나 다쳐서 병가를 많이 쓰고요.
한 달에 며칠이 만근이에요?
주 5일씩 해서 20일이 나올 때도 있고 한 22일 나올 때 있죠.
그 정도로 근무하시면 기본급은 얼마를 찍어줘요?
야간 기준으로 라이트 급여랑 노멀 급여가 다른데요. 라이트 쿠팡맨은 노멀의 75% 물량 기준인데 한 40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노멀 급여 기준으로 330만 원 정도 세전이고요.
그러면 라이트는 무조건 거쳐가야 되는 거예요?
예, 입사를 하면 신입 1주차부터 6주차까지 있고요. 6주차가 지나면 무조건 라이트로 시작하고 예전에는 라이트로서 일정 수준의 물량을 배송을 하면 이제 문자가 왔었어요. 뭐 노멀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되셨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상 문제가 좀 많아서 지금은 좀 바뀌어서요. 이제 노멀 테스트라는 게 생겨서 캠프에서 노멀만큼의 일정 물량을 3일 동안 주고 그중에 이틀을 쉐어라고 해서 남들한테 이제 좀 도움받거나 시간을 초과하거나 연장 근무를 하지 않고 배송을 해야지만 통과가 돼서 그때부터는 노멀로 전환을 할 수가 있게 바뀌었어요.
내 물량을 받아서 내가 치는 거잖아요.
네.
이게 그냥 쉽게 보면은 그냥 내일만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 같이 근무하시는 다른 동료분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게 무 자르듯이 딱 가구수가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누군가는 굉장히 많이 들고 가고 누군가는 좀 적게 들고 갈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보통 적게 들고 나간 친구가 많이 들고 나간 사람 거를 보통 커버를 많이 해주죠. 이제 이런 거는 보통 정상적인 케이스인데 역량이 너무 안 되거나 해서 매번 도움을 받는다든지 이 친구 때문에 모든 조원들이 6시에 끝나면 그 친구한테 무조건 다 뛰어가야 된다든지 그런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고마워하지 않는다든지, 본인이 굉장히 적게 받아서 다른 사람을 가야 되는 분위기인데도 난 힘드니까 쉬겠다 이런 식으로 좀 내가 받은 거 생각 안 하고 남한테도 베풀 줄 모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죠.
아니, 예를 들어서 한 조원이 좀 능률이 떨어져요. 그래서 다른 조원분들이 이분을 도와주는 일이 자주 있게 돼요. 그래도 급여는 똑같이 나가나요?
그렇긴 한데 아마 매번 받는 친구는 인센티브는 안 나가겠죠? 모르겠어요. 회사에서도 정확한 기준은 전혀 주질 않아서 인센티브 관련해서는.
내 동료들도 되게 잘 걸려야 되네요.
저 배분할 때 기가 막히게 배분을 해줘요. <laughs> 남자분들은 이제 좀 자존심도 세시고 그래서 말씀은 못 드렸지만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나도 분명히 저 사람들이랑 똑같이 뛰고 물건도 비슷하게 찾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느 부분 때문에 이렇게 속도가 안 나올까? 동선 문제일 수 있잖아요. 어떤 길로 가는 게 더 좋다, 어떤 순서대로 도는 게 좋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물어본다든지, 아니면은 적재가 문제라서 내가 물건 찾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든지, 캠프 내에서도 2년차, 3년차, 7년차 뭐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물어보거나, 그런 걸 물어본다고 아 귀찮으니까 저리 가라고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대체로 아 야 그래도 좀 미안하긴 한가 보다, 잘하려고 하나 보다, 다 이 생각하지.
또 먼저 말해주기에는 자존심이 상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물어보면 그 말만을 기다렸다, 물어보기만을 기다렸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쿠팡 친구를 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되실 때.
조원들이랑 끝나고 웃으면서 얘랑 얘랑 해가지고 한 시간 만에 몇 가구 했잖아. 그래서 막 하우 웃으면서 서로 고생했다고 힘내라고 얘기할 때가 저는 제일 하기 잘했다 드는 것 같아요.
반대로 아, 내 쿠팡 괜히 했다 이런 생각 드실 때.
아플 때요. 이대로 계속 무리가 가다 보면 이 부분 벌써 이 나이에 못 쓰게 되는 게 아닐까? 저 같은 경우는 손가락에 무리가 좀 많이 오더라고요. 처음에는 검지손가락이 한번 다쳐서 다쳐서 아픈 건가 보다 생각했는데 이게 점점 다른 손가락까지 좀 번지더라고요. 근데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살을 <laughs> 빼셔야 돼요. 평균적으로 다 봤을 때는 마르신 분들이랑 키 작으신 분들 중에서 무릎 아프시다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셨어요.
아, 무릎 아프신 분들 다이어트를 좀 하셔야 된다.
네, 체중이 좀 그렇더라고요.
이런 쿠팡 친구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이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연령별로 좀 다른 것 같아요. 요즘 연령이 아주 천차만별로 들어오거든요.
몇 살부터 몇 살까지 보셨어요?
군 미필 20살짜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60대도 있고요. 50, 60대는 어떻게 보면 절박해서 들어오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20, 30대 친구들은 일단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힘들어서 안 나오고, 나가기 싫으니까 안 나가고, 아 연애해야 돼서 안 나오고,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일이라는 게 그래도 되는 게 돼버리는 순간 어떤 일을 해도 나중엔 진지해지지 못할 것 같아요. 내가 약간 아 이건 진짜 한계에 부딪힌 것 같은데 하면은 너무 무리는 안 하고 참고 딱 한 틱만 더 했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사실 한계를 깨야 성장을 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사실 저도 지금까지 그렇게 버틴 거거든요. flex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레일을 사세요. 사셔도 되고요. 쏘카도 가능합니다. 렌트도 가능해요. 편하고 찾기도 쉽고 적재도 쉽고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너무 무리해서 사시는 마세요. 일단 있는 자차로 해보세요. 그리고 너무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사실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게 일하시는 flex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냥 보고식으로 몇 개 어디 주신 거 뭐 몇 시에 끝냈습니다. 뭐 좋은 오늘 감사합니다. 뭐 물량 더 없나요? 이렇게, 아, 난 욕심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것도 좀 어필도 좀 하고, 웬만하면 부탁을 좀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들어주시는 편도 나쁘지가 않은 게, 그렇게 도와주면 또 그게 진짜 엄청 기억에 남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캠프에 갔는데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챙겨줘? 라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부분으로 플렉서가 먼저 챙겨줬을 가능성이 높아요.
관리자의 힘든 부분을 해결해 줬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뭐 예를 들어 오적제가 하나 남은 게 저 멀리 떨어진 데 하나 있어. 그러면 그런 거 이제 가서 쳐주거나, 아, 내가 좀 오래 할 생각이다 그러면 웬만큼은 도와주세요. 항상 운전 조심하고, 저는 한 번도 일하면서 신호를 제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도 150 가고 160 가고 쳐요. 이거 신호 제낀다고 해서 무조건 빨리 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다른 부분으로 줄일 생각을 해야지 그런 걸로 줄일 생각하면 벌점이 늘거든요. <laughs> 네, 아, 왜 회사 일로 자꾸 본인의 소중한 벌점을.
교통벌점이요.
<laughs>
그냥 이렇게 돈을 많이 번다고만 알고 왔다가 적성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씀.
돈을 많이 번다는 소문을 듣고 오시는 분들은 사실 그 시기는 돈을 많이 줄 가능성이 좀 높아요. 다 쓰지 마시고 일단 저축하지 <laughs> 마시고요.
아니, 정책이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예. 정책이 바뀌거나 시기에 따라서 장마철 다르고 폭설철 다르고 명절 전 그럴 때 달라요.
없을 때 단가 올라가는 거니까 이 정도는 각오하고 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부분.
네. 무거운 물건을 들기는 힘들겠다는 오케이지만 못한다는 안 돼요. 어떻게든 이악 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성분들이 만약에 쿠팡 친구들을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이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가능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요. 주변에 키 한 163 되는 여자 사람이 있어요. 체형도 그냥 평범하고 이런 사람한테 양문형 냉장고 2개 분량에 꽉꽉 차 있는 물건들을 탑차에 실어보라 그러고, 이걸 9시간 동안 온 집을 다 돌아다니면서 배송을 하고 다시 들어와서 물건 그만큼을 또 싣고 그건 3시간 만에 배송하고 들어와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노력을 많이 하실 각오로 오셔야 돼요. 저희는 남자분들보다 당연히 체력도, 체격도, 피지컬도 다 안 되기 때문에 3배, 4배 더 노력하셔야 되고, 남자분들 3걸음, 4걸음 걸어도 우리 5걸음, 6걸음 걷고 더 뛰고 더 빨리 찾고 더 많이 들고 그러면서도 안 다쳐야 되고, 이게 안 다치는 것도 제가 보기엔 실력이거든요. 저는 요즘 실력이 좀 많이 떨어져서 자꾸 다치는데 <laughs> 노하우를 잘 쌓으셔야 됩니다. 그건 신입 6주차까지 가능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신입 6주차까지는 일을 못해도 아무나 안 건드는 분위기예요. 뭐 2주차, 3주차부터 엄청 빨리 치고 열심히 치려는 생각 안 하고 최대한 주변도 많이 둘러보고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빨리 찾을 수 있고 이런 걸 머리를 많이 쓰시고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지 나중에 본인이 감당이 슬슬 안 되는 물량이 터졌을 때 어떻게 내가 잘 할 수 있을지 그때 나오거든요.
회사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지금 보류제도가 생겨서요. 원래 새벽 배송으로 물건을 8개를 시키면 저희는 1차 출차가 있고 다시 복귀해서 2차 출차를 해서 2차 배송이 또 있어요. 예전에는 A라는 사람이 물건 8개를 시켰는데 출고가 터미널에서 1차 배송 건으로 5개가 오고 2차 배송으로 3건이 왔으면 1차 배송 때 5개 나가고 그 집을 2차 배송 때 3개를 나가요. 뭐 내가 나갈 수도 있고 내 동료가 나갈 수도 있고. 그럼 이제 두 가구잖아요. 근데 이 1차 배송 때 5개의 물건이 이 롤테이너라는 데 실려 있잖아요. 이게 보류라고 뜨면서 보류건은 캠프에 반납해주세요라고 떠요. 찾아서 다시 갖다 줘요. 그럼 그 모든 물건들을 2차 배송 때 8개를 한꺼번에 나가요. 근데 이게 비닐 8개면 상관이 없겠지만 2만원 박스 8개가 되면 4층, 5층이면 무조건 두 번에 가야 돼서 사람 무리가 좀 많이 가고 한 가구가 되잖아요. 그럼 가구 수는 줄어들고 한 가구의 물건은 엄청 많아지니까 몸은 무리가 가고 급여는 줄어들죠. 인센티브가 줄어들죠.
이게 요즘에 생긴 건가 봐요.
3달, 4달쯤 된 것 같아요. 물량을 너무 어? 되네? 라고 해서 그대로 그냥 이걸 더 늘리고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사람 몸이 기계도 아니고 기계가 어디가 고장이 나면 부품 빼고 갈면 되잖아요. 사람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걸 사람은 계속 그런 식으로 무리시키면 이 사람은 결국 고장나서 여길 떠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좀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이렇게 정책을 한번 바꿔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라고 해서 했는데 이제 꾸역꾸역 이번 한번 해냈는데 그 한 번 해낸 걸 보고 아 이게 되네라고 계속 이제 그렇게 가고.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되게끔 하면 안 된다고. 아, 이게 솔직히 회사를 위해서는 되게끔 해주고 싶은데요. 이게 되면 너무 손해가 커요. 저희는 너무 힘들고 너무 무리가 많이 가고 저희를 갈아 넣어서 성공한 시스템을 본인들은 아, 물류 시스템의 효율을 높였어, 혁신화를 이뤄냈어, 이렇게 자화자찬을 하고 있겠죠? 저희는 죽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가급적이면 포기해 주셨으면. <laughs>
오늘은 수도권에서 쿠팡 친구로 일하고 계시는 분을 모시고 여성으로서 쿠팡 친구로 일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들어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